LG 울트라기어 이십칠 지에스 오십에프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최대 백팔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빠른 반응이 필요한 FPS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HDR ten 지원으로 생생한 색상 표현이 가능해 게임의 디테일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삼 면 슬림 베젤 디자인은 시각적 몰입감을 높여주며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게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도 간편하고 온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통해 손쉽게 설정을 조정할 수 있어 사용자 친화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에 만족하며 이 모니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게임을 사랑하는 당신에게 이 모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